지금 밖에 비가 내려가지고요. 지금 운동 시간이 됐는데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. 갑자기 약간 30분 전부터 천둥이 치더니 큰 비가 내릴 것 같아요. 지금 비가 막 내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사람 엄청 처음인 것 같아요. 방금 목이 좀 졸린 상태에서 계속 그냥 공격을 들어갔다가 제가 순간 정신을 잃었어요. 근데 그 정신을 잃었을 때 뭔가 답답하면서 내가 어찌할 수 없는 느낌. 뭔가 예를 들어서 내가 죽었는데 내 영혼이 뭔가 어찌할 수 없는 느낌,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. 그래서 막 그 상황을 벗어나려고 하는데 그 상황 그 자체가 고통인 거야. 그 고통을, 그러니까 뭐 이렇게 육체적인 고통이 아니라 정신적인 고통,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고통, 갇혔다는, 정말 꼼짝도 할 수 없는 갇혔다는 그런 느낌. 정신은 살아있는데 육체는 꼼짝할 수 없는 느낌. 그런 느낌이 우리가 흔히 겪는 지옥 혹은 뭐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. 방금 아주 짧은 경험이었지만 이렇게 죽음이 올 수도 있겠구나 생각이 들고, 만약에 죽음이 온다면 내 마음 상태가 어떠하겠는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평정심, 죽어도 살아도 평정심, 살아도 죽어도 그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 살아도 죽어도 의식을 잃지 않고 의식을 놓지 않고 평정한 마음을 갖는 것, 그것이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새로운 경험을 여러 하네요. 인생이 한 번 더 업그레이드, 인생을 업그레이드한 그런 때가 아닌가 싶어요. 네. 수련이 끝났습니다. 와, 기절도 하고 장시간 이게 스파링도 하고 재밌었습니다. 아직 머리가 좀 멍한 것 같아요. 다시 태어난다는 게 내가 진짜로 다시 태어난 수도 있지만 그냥 그 마음을 마음먹기에 따라 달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아까 잠깐 기절했다가 깨어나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이게 그 다음 생이 아닌가도 싶어요. 우리가 매일 잠자고 일어나면 다음날을 맞이하듯이 그 하루하루가 다음 생이라 생각할 수 있고, 매 1초가 그 새로운 삶이라 생각할 수 있고, 그러고 보면 참 삶은 마음먹기에 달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오늘 좋은 경험입니다. 상쾌하네요.